자, 먼저 홍코너 어바웃 복싱 소속 27세, 신장 175cm, 체중 63.40kg, 5전 4승 1KO승 1패, 현재 KBL 한국 슈퍼 라이트급 랭킹 4위 파이터 채형신. 자, 이에 맞서는 청코너 부산 장정구 복싱 소속 29세, 신장 175cm, 체중 63.50kg, 4전 4승 2KO승, 현재 KBL 한국 슈퍼 라이트급 랭킹 3위 파이터 김대훈. 자, 이번 경기의 주심은 우상희 심판위원입니다. ROUND1.
아, 형씨 몸 좋다. 야금야금이야. 형신아 힘 빼고 해, 힘 빼고. 형신 좋다. 위아래로. 땡기고.
준비하고 있어.
위아래로, 위아래로.
연아 왼손 셋업 하면서 천천히.
그렇지. 아주 좋다, 형준아. 그렇지. 아주 좋아.
늘어지지 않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왼손 던지듯이, 던지듯이.
된다, 좋아.
힘 빼고.
잘하고 있어. 경찰이
위아래로, 위아래로.
발 살려봐.
아래 위로, 아래 위로. 그렇지. 그렇지. 아유, 나이스. 턱 당기고.
과감하게 들어올 가.
던지듯이 턱 당기고.
말고.
김대훈 화이팅! 많이 흔들어줘, 많이 흔들어줘. 그래, 아주 좋아. 많이 흔들어줘.
야금야금하다 꽝이야.
형신아, 많이 흔들어줘.
좋아, 꽝.
호흡하고, 그렇지. 나이스 걸어.
레프트 올려. 반대 올리면 돼.
영재 나이스 레프트 올려.
경쾌하게 형신.
연아 거리 딱 좋다. 천천히.
던지듯이 호흡하고. 다 보이잖아. 보면서 해, 보면서. 호흡하고 주먹 낼 때.
야금야금.
야금야금이래.
야금야금.
그렇지. 그렇지, 아주 좋아. 잘했어.
머리 잡아가면서.
좋아.
대훈이 잘한다. 대훈아 거리 딱 좋다.
페이스 지켜. 많이 속여줘. 그렇지. 좋아. 잘했어. 좋았어. 턱 당기고. 왼손 던지듯이.
잡아가, 잡아가. 타이트하게. 오른손 타이트하게.
그렇지. 좋아. 형신아.
ROUND2.
김대훈 화이팅! 위 아래로 해, 위 아래로. 그렇지, 좋아. 아주 좋아, 형신아. 아주 좋다.
과감하게.
왼손 아주 좋다. 위 아래로.
과감해야 돼.
형신 무브먼트 좋아, 살려. 좋아. 그렇지, 왼손 많이 내. 아주 좋아. 왼손 많이 내, 많이 내. 아주 좋아. 형신아, 왼손 아주 좋다. 레프트 좋다.
지금처럼 해.
레프트 많이 내. 아래로. 레프트 잡아 올리고. 형신아, 턱 당기고.
대훈아 어퍼트 알지?
김대훈 화이팅!
네, 발 살려. 반응해야지.
아, 좋아, 딱 좋다.
형신아, 왼손 내, 왼손이 없어졌다.
아, 들어간다, 좋아. 살살 흔들면서 가볍게. 아, 그렇지. 라이트 찍어.
형신아!
아, 좋아, 좋아.
잘 살려, 형신아!
같이 받아. 같이 받아. 같이 받아.
같이 받아야 돼, 같이.
같이 받아. 라이트로 받아.
야금자
존나 쉽게 못
받아. 왼손 들어온다. 받아.
그렇지. 더 천천히.
이제 받아. 왼손 내, 손 내. 채형신 왼손 내, 계속.
라이트 좋다.
깊게 들어오는 걸 봐야
훈나 받아.
올리지 말고 깎아.
존나 절대 왼발 빠지면
안 지났어. 감사해요. 호흡하고.
존나 흐름 딱 좋다.
왼손 내.
그렇지.
채형신 화이팅! 라이트 받아.
라운드 3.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렇지. 아, 좋아. 들어오지 라이트 걸어. 왼손 걸어. 걸어.
잘 봤어, 잘 봤어.
방금 뻗. 들락날락 들락날락. 그렇지.
레프트 추격까지.
김대훈 화이팅! 흔들어주고. 위아래로 위아래로. 라이트 걸어. 들어온다 받아. 하체 흔들어주고.
같이 반응까지 해보자, 반응까지.
먼저 해야 돼 형신아, 먼저 해.
다가가.
잽 위아래로 주고. 라이트 걸어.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형신 선수의 부상은 김대훈 선수의 가격에 의한 부상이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김대훈 선수의 가격에 의한 채형신 선수의 부상임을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립니다.
위아래로 해.
네, 이번 경기는 3라운드 2분에 청코너 김대훈 선수가 TKO 승리를 가져가겠습니다. 네, 승리를 거둔 청코너 김대훈 선수에게는 인천 척척본의원 한승재 센터장님께서 승리상장과 트로피와 함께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상장 소속 부산 장정구 복싱 성명 김대훈. 위 선수는 2024년 9월 6일 서울 섬유센터 이벤트홀에서 거행된 프로복싱 슈퍼라이트급 랭킹전 6라운드 경기에서 무수한 기량으로 채형신 선수에게 승리하였으므로 승리상장을 수여합니다. 2024년 9월 6일 사단법인 한국복싱 커미션 대표이사 황현철 축하드립니다. 트로피도 함께 전달해 주시겠습니다.